2021년 제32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실전 테마민법 강의하겠습니다. 오늘은 테마 7 위험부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위험부담은 지난 시간에 했던 동시행 항변권과 함께 대표적인 쌍무계약의 효력입니다. 위험부담의 개념을 이해하시기 좋게 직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줬는데 그 뒤에 둘에게 책임질 수 없는 사유, 예를 들어서 태풍이 몰려왔다. 그래서 그 부동산이 소실된 겁니다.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죠. 근데 계약은 남아있고 계약의 구속력 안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소실된 부동산에 대해 누가 그 부담을 떠안느냐, 이게 위험부담입니다. 위험부담을 누가 떠안느냐에 따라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계약을 했으니까 그 계약한 대상물에 대한 위험은 매수인이 떠안아라, 이렇게 되면 매수인은 매매 대금을 모두 주고 태풍으로 소실된 폐허만 넘겨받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매도인이 위험을 떠안아라, 이렇게 되면 비록 계약을 체결했지만 당사자는 계약에서 벗어나고 매수인은 본인이 줬던 돈을 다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자, 교재 85페이지입니다. 위험부담 사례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김변서당 총무 추봉균과 일기 김세기는 김세기가 소유하고 있는 평창주택을 1억 원에 매매하는 계약을 체결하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2019년 8월 1일 날 계약을 하고 당일 1,000만 원의 계약금 지급하고 중도금은 10월 1일까지 주기로 하고 잔금 교부일은 12월 1일인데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소유권 이전 서류 교부와는 동시행 관계가 되겠습니다. 일단 계약금까지는 지급을 했네요. 그 다음에 이사는 소유권 이전 등기가 완료되면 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근데 중도금 지급을 앞두고 있던 9월 1일 때 태풍이 불었네요. 평창 지역을 지나면서 위 매매 대상 주택이 무너져 기둥만 남았습니다. 매수인 입장에서는 주택이 무너졌으니 계약은 불능이 됐고 따라서 이미 지급한 계약금을 돌려달라고 한 겁니다. 이 1,000만 원 돌려도 이렇게 한 거죠. 김세기 입장에서는 계약 체결했으니까 약속은 지켜져야 되고 기둥만 남은 상태에서 나머지 돈을 줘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주택에 대해서 계약했으니까 그 주택이 어떻게 되든 그거는 산 사람이 알아서 할 일이고 돈은 나한테 줘라. 그게 계약의 구속력이다. 이렇게 된 겁니다. 누구 말이 맞는가? 여기서 누구 한쪽의 잘못으로 이 주택이 소실됐으면 문제도 아니에요. 그 책임을 그 잘못한 사람한테 지우면 되니까 그게 채무자의 잘못이면, 즉 김세기 주택을 이전할 의무는 김세기의 의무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김세기가 채무자입니다. 채무자 잘못해서 주택이 소실됐으면 그거는 김세기가 책임져야 되는 거고, 근데 태풍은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민법은 어떤 선택을 했는지 보겠습니다. 537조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자, 채무자가 위험을 떠안아라. 쌍무계약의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당사자 쌍방의 책임 없는, 이게 중요합니다. 위험부담은 아무 때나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그 누구의 책임도 없을 때만 적용됩니다. 책임 있을 때는 책임 있는 사람한테 책임 지우는 겁니다. 쌍방의 책임 없이 이행할 수 없게 된 때에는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하지 못한다. 즉 채무자가 그 위험을 떠안아라 이겁니다. 여기서 채무자는 예를 들어서 A, B 쌍무계약에서는 한쪽만 채무자가 아니에요. 쌍무계약에서는 교차하고 있잖아요. 채무가. A는 부동산 소유권을 줘야 되고 B는 돈을 줘야 되고, 이 부동산 소유권 주는 거에서는 A가 채무자, B가 채권자입니다. 돈에 대해서는 B가 채무자고 A가 채권자고, 이게 서로 교차되어 있는 것이 쌍무계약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 채무자 그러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문제 삼고 있는 채무가 무언가 이겁니다. 앞에 사례에서는 주택이죠. 주택이 소실됐을 때 그걸 누가 떠안느냐. 그러면 주택을 이전해줘야 될 의무는 누구한테 있습니까? 김세기한테 있죠. 따라서 주택 이전 의무에 대해서는 김세기가 채무자입니다. 따라서 주택이 소실되면 그 채무자가 위험을 떠안고 상대방한테 매매대금 달라 이걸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채무자 뭐 채권자 이러면은 뭐 갑을 떠올리시고 항상 돈을 주는 쪽이 갑이고 이런 생각은 안 맞습니다. 우리 법 공부할 때는 안 맞습니다. 여기서 말한 채무자가 누군지 특정해야 돼요. 쌍무계약이기 때문에 양쪽 다 채무자이자 양쪽 다 채권자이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채무의 채무자 누군가 항상 살피고 가야 됩니다. 자, 계약 체결 이후 당사자 쌍방 그 누구의 책임도 아닌, 이게 중요합니다. 후발적 불능 이런 말인데, 후발적 불능은 뭐냐면 계약을 체결하잖아요. 계약 체결 전에 이미 없어졌거나 문제가 있는 거는 원시적 불능이라고 합니다. 근데 계약 체결 이후에 발생한 문제, 이걸 후발적이라고 표현합니다. 계약을 한 이후에 태풍이 왔다. 그러면 이 이후의 거니까 후발적 문제고, 주택이 소실돼서 없어졌으면 불능이 되겠죠. 더 이상 이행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후발적 불능입니다. 원시적, 그러니까 계약 전에 생긴 거는 위험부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미 계약상 하자가 원래 있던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위험부담 문제는 계약 체결 이후에 아무 책임도 아닌 상태에서 발생한 불능, 후발적 불능에 대해서 적용하는 법리입니다. 우리 민법은 채무자가 그 위험을 떠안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앞에 연습 사례에서 태풍에 의한 피해는 당사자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그래서 위험부담 사례에 해당합니다. 그 누구의 잘못도 없이 후발적으로 불능이 됐기 때문에 위험부담 문제고, 그 위험부담에서는 채무자가 떠안습니다. 그래서 채무자는 상대방한테 너의 의무를 부담해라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법의 선택입니다. 주택의 소유권을 이전해줄 의무는 매도인 김세기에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에 대한 채무자는 김세기입니다. 따라서 무너진 주택에 대한 손실은 김세기가 떠안습니다. 매수인 추봉규는 무너진 주택으로 인한 손실에서 자유롭습니다. 따라서 계약금 등 지급한 게 있으면 돌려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채무자가 청구할 수 없는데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계약금을 받았든 중도금을 받았든 잔금까지 받았든 다 돌려줘야 됩니다. 적용 범위 한 번 더 설명드립니다. 누구에게도 잘못이 없는 후발적 불능에만 적용됩니다. 원시적 불능은 계약 체결 전 발생한 문제가 계약 이후 드러난 경우를 말합니다. 원시적 불능은 담보 책임이 문제됩니다. 위험부담이 아닙니다. 자, 원시적 불능은 담보 책임의 문제입니다. 후발적 불능 중 채무자의 책임 있는 경우는 그때는 채무자가 책임지는 거예요. 이건 채무자의 채무불이행이죠. 위험부담 문제가 아닙니다. 후발적 불능도 다 위험부담 문제가 아니고 채무자 책임 있는 경우도 위험부담 문제가 아닙니다. 자, 독특한 게 이제 후발적 불능 중 채권자 책임 있는 경우, 이때는 마찬가지입니다. 채권자가 책임지면 돼요. 이때는 채무자가 위험부담을 하지 않으므로 채권자한테 반대급부 청구할 수 있어요. 아까 사례에서 태풍이 아니라 추봉균 때문에 집이 소실됐다. 그러면 김세기는 당연히 위험부담을 하지 않죠. 상대방이 책임 있으면 그때는 위험부담 문제가 아닙니다. 그때는 상대방한테 매매대금 다 줘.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538조의 조문이 있지만 너무 당연한 겁니다. 쌍무계약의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채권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이때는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너무 당연해요. 글로 돼 있으니까 이걸 자꾸 글을 생각하느라고 어렵죠. 채권자의 수령지체 중에 집에 대해 소유권 가져가라고 계속 연락했는데 와서 받아가지 않는 거예요. 이것도 채권자의 책임 있는 사유입니다. 채무자 쪽에서는 받아갈 수 있게 다 준비해놨는데 왜 안 받아갑니까? 이때 태풍이 불었다고 해보세요. 이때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에도 같다. 이때도 집을 가져가도록 다 했던 사람한테 네가 위험을 떠안아라 이러면 안 되죠. 이때는 채권자에게 내가 가져가라고 했는데 왜 안 가져갔냐? 매매 대금은 줘라. 기둥만 남은 집 가져가고, 이게 가능한 겁니다. 다만 전항의 경우에 채무자는 원래는 돈 받고 주택의 소유권을 이전해 줘야 되는데 그 이전해 줄 때 세금이 들어가죠. 근데 이전해 주지 않아도 되니까 그 세금이 안 들죠. 그 세금만큼은 이익을 봤으니까 돌려주라는 거예요. 위험부담의 효과, 채무 소멸, 부당이득 반환.
채무자가 계약 체결 후 이행 전에 발생한 위험을 떠안기 때문에 그 사이 누구의 잘못도 아닌 이유로 채무 불이행이 되는 경우 반대급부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위험이 이전되기 전에 불능이 발생하면 양채무는 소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약이 없던 걸로 되는 거예요. 그게 채무자가 위험을 떠안는 겁니다. 따라서 만약 계약금도 받은 것이 있으면 반환해야 됩니다. 아까 사례에서 계약금 준 상태에서 태풍이 왔죠. 그래서 주택이 소실됐으면 소실된 거에 대한 위험은 채무자, 즉 그 집의 소유자가 부담하기 때문에 자기가 받았던 계약금은 돌려줘야 됩니다. 자, 위험부담이 이제 이전되는 경우, 채무자 위험부담에서 채권자로 넘어가는 경우, 만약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했다면 위험부담은 당연히 이행받은 사람이 부담하죠. 자기 거 다 이행해서 소유권 넘겨줬습니다. 아까 사례에서 김세기가 소유권 이전을 해줬어요. 추봉균한테. 그 상태에서 태풍이 왔다. 그럼 소유권 가진 사람이 부담하는 거예요. 그 나머지 매매대금을 줘야죠. 부동산 매매에서는 등기 또는 인도가 된 경우에 위험 이전된다. 위 연습 사례에서 만약 추봉균이 이사를 한 상태이거나 등기를 넘겨받은 상태에서 태풍이 불었다면 주택이 소실되었더라도 추봉균은 매매대금을 지급해야 됩니다. 요거 시험에 자주 등장합니다. 등기를 넘겨받으면 당연히 위험도 넘어와요. 이사를 안 했더라도. 그런데 이사만 하고 등기는 나중에 받더라도 그때는 채권자의 지배권에 들어와 있죠. 그때 태풍이 불었다. 그러면 이때도 아, 계약이 없던 걸로 하자. 계약금 돌려줘. 이렇게 할 수가 없고 이때는 위험이 이전되게 되는 겁니다. 대상 청구권 용어 잘 기억하세요. 만약 불능이 된 대상물을 대신하여 발생한 보험금, 수용금 등이 있으면 계약 대상물로 하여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걸 대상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집을 사기로 하고 서로 계약을 했는데 이 집이 이제 소실된 거죠. 위험이 발생한 겁니다. 그러면 이 계약은 없어지고 이 집에 대한 위험은 이 집 소유자가 부담하고, 그래서 만약에 돈이 간 게 있으면 다시 백해서 돌려받고, 이렇게 계약이 없던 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보험을 들어놨어요. 그러면 이제 보험금이 나올 겁니다. 그럼 집 대신 이게 보험금으로 바뀌었어요. 그때 이쪽에서 집은 없어졌지만 이 보험금을 줘. 이 보험금과 내 매수대금 사이에 계약이 다시 살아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대상 청구권입니다. 그리고 복습, 동시행 항변권에서 배웠죠. 집과 돈이 동시행 관계인데 이 집이 다른 걸로 바뀌었을 때 계약이 유지되면 이 보험금, 이 바뀐 것과 대금 사이에 동시행 항변권이 유지된다.
잠시 복습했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 이해가 안 되셨다면 지금 78페이지 로마자 3 내용 중에 1 동시행 관계의 동일성 유지의 두 번째 문장 읽어보시고 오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입체적으로 하셔야 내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대상 청구권인데, 그러면 아니 보험금도 돈이고 매수대금도 돈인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 집을 1억 원에 매수하기로 했다고 합시다. 그리고 이 집의 가치가 1억이라고 해요. 그 집이 없어졌으면 나도 1억 안 줘 이러고 종결될 수도 있는데 보험금이 2억이 나왔다고 합시다. 그냥 극단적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입장에서는 원래는 1억짜리 집 계약을 했는데 보험금이 2억으로 바뀌었으면 지금 1억 매수대금 주고 이 집의 변형체인 이 보험금 2억을 가져올 수 있죠. 이 두 개는 동일하게 봅니다. 법적으로. 같은 걸로 봐요. 같은 게 얼굴만 바뀌어 있다고 봅니다. 이때 대상 청구권의 의미가 있죠. 대상 청구권 용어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렸는데 쌍무계약에서 채권자, 채무자는 서로 교차돼 있어요. 한쪽이 채권자고 한쪽이 채무자가 아니라 둘 다 채권자이자 채무자입니다. 그 쌍무계약의 특징이에요. 대부분의 계약이 쌍무계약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계약이 양 당사자가 채권자, 채무자 지위를 겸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 체결할 때 매도인은 대금 청구권이란 채권을 갖지만 채권을 갖는 채권자, 매수인은 부동산 소유권 이전 청구권이란 채권을 갖는 채권자가 됩니다. 한편 각 채권의 상대방은 채무자가 되죠. 이렇게 채권 채무가 교차하는 거, 이게 쌍무계약이고 동시행 항변권이 발생하는 겁니다. 매매대금 청구권에 있어서 매도인은 채권자가 되고 매수인은 채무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에 있어서 매수인이 채권자죠. 매도인은 채무자고, 이게 두 개가 동시행 관계인 겁니다. 쌍무계약에서는 채권자의 지위와 채무자의 지위를 서로 겸하고 있습니다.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갑이 을의 주택을 1억에 매수하기로 계약을 체결한 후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로 주택이 소실된 경우 위험부담이죠. 일단 이게 위험부담 사례인지 아셔야 돼요. 계약 체결 후 후발적 소실, 불능, 그 다음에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 위험부담 문제 맞습니다. 그때는 채무자가 위험을 부담합니다. 따라서 채무자는 상대방에게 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을이 채무자잖아요. 주택 소유자니까. 상대방에게 매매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예, 본인이 위험부담을 떠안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위험부담 사례인지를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결론은 정해져 있잖아요. 갑이 을의 주택을 1억에 매수하기로 체결한 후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로 주택이 소실된 경우 역시 위험부담의 문제입니다. 을이 계약금을 수령했다면 갑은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예, 이미 줬던 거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없던 걸로 돌아가니까. 계약이 없던 걸로 돌아가니까. 계약이 없던 걸로 돌아간다는 것은 계약 이후에 소실된 주택은 그 주택 소유자가 떠안아라 이 말입니다. 아무것도 받지 말고 본인이 떠안아라. 안타깝지만 그 얘기입니다. 갑이 을의 주택을 1억에 매수하기로 체결한 후 이사를 했다. 아, 위험부담이 넘어가는 사례 같네요. 그 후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로, 아, 위험부담 문제 맞아요. 소실된 경우 위험부담 문제는 맞아요. 맞는데 하나가 다르죠. 이사. 이사를 했기 때문에 위험이 이전됐습니다. 그렇다면 을은 계약금을 돌려주지 않아도 되죠. 나머지 매매대금도 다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틀린 게 되겠네요. 갑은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험이 이전돼 있기 때문에. 계약 체결 전에, 아이고, 전이네요. 일단 위험부담 문제 아닙니다. 하자가 발생하였으나 계약 체결 이후 발견된 경우에는 위험부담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예, 적용되지 않고 얘는 담보 책임이 적용됩니다. 원시적 불능이라서 그렇습니다. 후발적 불능이라도 당사자의 책임이 개입된 경우에는 위험부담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렇죠. 책임이 개입됐을 땐 그 책임자에게 책임을 지우면 됩니다. 편무계약은 위험부담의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예, 맞습니다. 위험부담은 쌍무계약의 특징입니다. 쌍무계약. 쌍무계약의 특징이 동시이행 항변권과 위험부담입니다. 당사자 일방이 대상 청구권을 행사하려면 상대방에 대하여 반대급부를 이행해야 된다. 일단 대상 청구권은 그 목적물 대신 나온 보험금, 수용금 이런 걸 말하죠. 그걸 행사하려면 반대급부 이행, 동시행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거 이행을 제공하면서 청구해야 됩니다. 지금 이 문제는 동시행 항변권과 위험부담 이 두 개를 접목한 문제입니다. 부동산 매수인의 수령지체 중 수령지체, 책임이 넘어간 겁니다. 양당사자 책임 없는 사유로 책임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수령지체 중이면 채권자가 책임집니다. 부동산이 소실된 경우 매도인은 매매 대금을 달라고 할 수 있죠. 위험이 넘어가 버렸으니까. 자, 위험부담에 대해서 다 배웠습니다. 위험부담은 언제 위험부담이 적용되는지가 중요합니다. 결론 나와 있어요. 채무자가 위험을 떠안는다. 근데 이게 위험부담 문제인지 담보책임 문제인지 채무불이행 문제인지 위험부담이 넘어간 건지 이 사안을 구별하는 게 공부의 핵심입니다. 조금만 익숙해지면 이 부분은 그냥 점수를 얻고 가는 부분입니다. 문제를 풀면서 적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